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이자 작가 석혜림입니다. 아, 진짜 매일매일이 사실은 포기와 고비의 연속이죠. 아이가 하루만 아프더라도요, 사실 제가 굉장히 많이 머리를 써서 잘 짜놓은 이런 스케줄들이 있거든요. 온 가족의 이 스케줄이 있는데 이게 다 꼬여버리기도 하고요. 또 갑자기 제가 뭐 지방에 내려가서 강의를 해야 된다거나 또는 이제 늦은 시간 저녁에 방송을 해야 되면 다른 식구들이 이제 저 대신에 아이들을 케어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저는 다행히 저희 아버님, 어머님, 이제 조부모님과 함께, 그리고 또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동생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여덟 식구, 대식구예요. 대가족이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도 아직까지 이제 일과 또 육아를 병행하고 있습니다. 역시 최고는 친정 엄마의 응원과 새 아이의 적극적인 지지, 바로 이게 제일 큰 동력인데요. 왜냐하면 저희 친정 엄마도 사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워킹맘으로 사셨거든요. 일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인데 그런 엄마도 사실은 이제 제가 엄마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다른 애들처럼 집에서 밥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이야기해서 끝까지 일을 못 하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는 저라도, 딸인 저라도 끝까지 일과 육아를 좀 병행하면서 워킹맘으로 좀 멋지게 지내기를 응원해 주세요. 그래서 많은 부분을 도와주시기도 하고요. 저희 아이들도 일하는 엄마 딱 퇴근하고 오면 멋지다고 이야기해 주거든요. 그래서 언제나 큰 힘이 되고 또 원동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서 하는 일, 그러니까 어른이라서 어른 되면 너도 무조건 그냥 해야 되는 거야. 아니면은 이제 너희들 먹여 살리려고 돈 벌려고 억지로 하는 거야. 이런 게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지금 이제 방송을 하는 것도 글을 쓰는 것도 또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느끼는 그런 성취감 또는 행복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보면서 저희 아이들도 와, 나도 엄마처럼 그런 감정을 좀 느껴보고 싶다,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일하는 현장에도 참 아이들을 많이 데려가요. 그러니까 엄마도 어른이지만 여전히 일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성장을 할 수 있는 거다, 이런 것들을 저희 아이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. 이 책은 제가 임신하고 이제 출산 과정을 겪으면서 함께 낳은 이제 아이라고 <laughs> 제가 표현하는 책이거든요. 아, 과연 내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원래 내 자리로 가서 방송을 할 수 있을까? 뭐 이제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컸죠. 그러면서 다른 또 후배들하고 이야기를 해봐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, 어, 언니 저도 그래서 아이 갖는 게 좀 무서워요. 선배님 저도 결혼하고 나면 좀 무서워요. 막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, 그러면 우리가 같이 좀 워킹맘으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또는 좀 어떤 마음가짐이면은 좀 더 행복하게 일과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하면서 그 출산 기간 동안에 제가 쓴 책이에요. 저희 이제 존경하는 저희 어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엄마가 하려고 하지 마라. 그러니까 엄마가 완벽할 수는 없다. 그리고 너도 엄마가 이 순간이 처음이지 않냐. 그러니까 당연히 선택이 틀릴 수도 있다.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가족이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. 어차피 뭐 일도 사실 육아도 일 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긴 삶이라는 레이스에서 계속 함께 해야 되는 건데 정작 당사자인 우리 엄마들이 즐겁지 않으면 아, 포기하고 싶죠. 워라밸은 결코 엄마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혼자 해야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일과 가정의 균형, 그러니까 회사도 아이도 심지어 나도 모두 행복할 수 있는 그 워라밸이 진정한 밸런스 게임이 아닐까 싶어요. 대한민국의 모든 워킹맘 그리고 맞벌이 가족이 밸런스 게임의 진정한 승자가 되기를 응원합니다.